이번 시간은 저희가 이 번 축 부품을 투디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작성하던 인벤터 투디에서 마우스 오른쪽 기준 view를 누릅니다. 축을 이렇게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축을 불러낼 때는 이렇게 평면도도 같이 불러내는 것이 좋습니다. 정면도와 평면도 이렇게 두 개를 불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입력은 끄고 분선은 제거하고 이렇게 해서 축척 일 대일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의 여기 부분만 남겨두고요. 여기 오리기를 사용해서 나머지 부분은 없애주고요. 정면도는 이렇게 spline으로 T 부분에 북부 주상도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도에 클릭을 하고 스케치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spline으로 선을 그릴 건데요. 여기 선 밑에 화살표를 클릭해서 spline 보간 클릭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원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줍니다. 주의할 점은 반드시 닫힌 객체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터져 있거나 열려 있으면은 breakout이 되지 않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이렇게 나오고 breakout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Breakout 클릭, 정면도를 클릭을 하면은 팝업이 뜨는데 프로파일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시작점을 클릭을 해서 시작점은 평면도의 여기 가운데 여기를 여기를 잘라야 되니까 여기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시작점을 클릭을 해서 가운데를 클릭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잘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석에서 도면층을 밖으로 빼낸다고 했습니다. spline선을 클릭을 해서 spline선은 외형선이 아니라 가는 실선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영 점 일팔 밀리미터의 가는 실선으로 바꿔줍니다. 평면도도 view 배치에서 오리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오리기를 클릭해서 남기고자 하는 부분만 드래그로 이렇게 남겨줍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이런 선들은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다 해서 마우스 오른쪽 가시성으로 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중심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에 들어가서 중심선 이등분선을 클릭해서 이 선과 이 선을 클릭합니다. 중심선은 튀어져 나오게 잡고 끌어줍니다. 그리고 T가 들어가는 부분도 중심선을 그려야 되는데 중심선 클릭을 해서 평면도에서 T의 평면도에서 이 점과 이 점을 클릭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작성을 누릅니다. 이것도 클릭을 해서 이 점과 이 점 마우스 오른쪽 작성, 그리고 클릭을 해서 여기와 여기 마우스 오른쪽 작성으로 이렇게 평면도를 그려주고요. 여기에 선들을 클릭해서 중심선으로 이렇게 바꾸어줍니다. 정면도의 이쪽의 중심선은 스케치를 잡고 들어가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고 정면도를 클릭하고 스케치 잡고 들어가서 클릭해서 선으로 여기에 선을 조금 길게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선을 이쪽으로 옮기기 위해서 복사를 클릭해서 선택을 하고요. 기준점을 잡고 이렇게 옮겼습니다. 자, 라운드가 요 폭이 규격집에 보면은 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반지름은 이 점 오가 되겠죠. 그래서 치수 D를 눌러서 여기와 여기를 이 점 오로 엔터를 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오른쪽도 이 점 오로 기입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선을 클릭을 해서 여기를 중심선으로 바꾸어줍니다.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도와 여기 평면도의 키 부분을 다 그렸습니다. 이번에 본격적으로 치수 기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치수 아이콘을 눌러서 지름을, 지름 치수를 이렇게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빼고요. 지름을 일단은 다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름 치수를 다 뺐고요. 폭 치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를 클릭해서 이 멈춤링이 들어가는 부분에 치수를 일 점 오로 이렇게 뽑아냈고요. 이렇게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전체 단의 폭 치수 뽑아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초보자가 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뽑아내고 그 다음에 전체 치수를 참고 치수로 뽑아내는 것이 제일 편합니다. 편하기 때문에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런 식으로 뽑아내고 여기를 참고 치수로 뽑아내는 것이 제일 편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치수에는 일반 공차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차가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이다 라고 치면은 여기에 오와 사십구, 사십오, 사십사 이런 부분에 다 공차가 있기 때문에 다 예를 들어서 다 플러스 공차로 가공을 했다고 치면은 여기에는 백십삼 점 사가 이런 치수 허용차가 생겨버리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초보자일 때는 이렇게 하는 연습을 드리고 조금 더 숙달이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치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여기를 두 개를 더해서 오십구로 치수 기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치수를 십사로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조금 변형을 해서 그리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릴리프 홈에 대한 치수, 이런 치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 다시 파이 십 이런 식으로 기입을. 그러면 키에 관련된 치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준 치수가 파이 십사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이 십사가 이쪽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축과 관련된 것은 티 원과 비 원 값, 그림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티 원 값은 삼 점 영이고요. 비 원 값은 폭값이 오가 됩니다. 그래서 비 원의 허용차 엔 구와 티 원의 허용차 플러스 영 점 일영 요 값들을 다 여기에다가 치수 기입을 할 때 녹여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먼저 티 원 값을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폭 값을 이렇게 줬습니다. 이것은 규격 치수고요. 티 원 값의 정밀도 및 공차에 들어가서 편차에서 플러스 영 점 일, 사는 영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폭값은 텍스트 뒤에 엔 구 이렇게 넣어주면 규격 치수는 다 기록을 한 것이 되고요. 그 다음에 폭의 길이값, 폭의 길이값을 요거 치수기입을 이렇게 해줍니다. 요것은 자로 재면 됩니다. 폭의 길이도 정밀도를 대칭해서 플러스 영 점 일 영 이런 식으로 기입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폭의 위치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끝단에서 이까지 떨어진 거리를 기록을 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T의 라운드 값, 여기에 라운드 값을 기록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 알 이 점 오가 나오는데요. 여기 치수를 치수 숨기기 하고 R 값 이런 식으로 치수 기입을 해줍니다. 그래서 T와 관련된 것은 다섯 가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키와 관련된 치수를, 규격 치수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규격 치수인 여기에 멈춤링이 이렇게 들어가죠. 멈춤링이 들어간 자리를 파줬는데 십삼 점 사와 일 점 일오 요 값이 규격 치수입니다. 기준 치수는 여기 십사가 되겠고요. 멈춤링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번의 멈춤링, C형 멈춤링입니다. 저희는 축용이기 때문에 축용에서 십사를 찾아보면요. 십사를 찾아보면은 그림을 잘 보시면은 여기에 디 투 값이 십삼 점 사에 영 점 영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요 값이 허용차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폭값 일 점 일오에 플러스 영 점 일사영 요 값이 요렇게 들어갑니다. 요 값은 투디 치수 기입을 할 때 반드시 넣어줘야 됩니다. N 값 이런 것들은 최소 떨어지는 거리이기 때문에 무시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디 투 값과 M 값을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자, 여기에다가 바로 기입을 해도 되고 또는 여기에다가 확대도를 잡아서 뭐 A 이렇게 해서 확대도를 이 대 일이나 오 대 일로 확대를 해서 그려줘도 됩니다. 축 형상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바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점 사에 파이를 붙이고 이쪽에 정밀도 및 공차에 가서 편차에서 플러스 영 점 일사, 사는 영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일 점 일오도 대칭해서 허용차를 넣어줍니다. 편차에 가서 이렇게 플러스 영 점 일사, 마이너스 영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허용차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오른쪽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름 치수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름 치수에 십사, 이쪽 부분은 십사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이 부분은 위쪽에 아무것도 끼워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끼워 맞춤 공차가 아닌 그냥 파이 십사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름, 여기는 육공공삼이니까 지름이 십칠이죠. 이것은 바로 재는 게 아니라 규격집, 베어링 치수의 규격집 찾아보면은 십칠이 나오니까 정확하게 십칠을 기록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끼워 맞춤에 보면은 베어링 치수 여기에 small d, 여기에 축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육공공삼이라서 안지름이 십칠 밀리미터가 들어가고요. 규격집 삼십이 번을 찾아보면은 베어링에 끼워 맞춤이 나오는데, 어, 저희가 내륜 회전, 베어링 안쪽에서 회전하기 때문에 내륜 회전에 볼 베어링이 십팔 이하일 때 허용차를 제이에스 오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허용차를 여기에다가 텍스트 D에다가 제이에스 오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나사기 때문에 M으로 표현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축에도 위쪽에 V벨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끼워 맞춤 공차, 헐거운 끼워 맞춤 에이치 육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파이 십은 엠 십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파이 십사는 뒤에 에이치 육 이런 식으로 치수기입을 해줍니다. 자, 전체 치수는 다 한 것 같고요. 이번에는 센터 구멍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구멍이라고 하는 것은 야, 축 부분은 축 같은 원형 물체를 가공을 할 때 침압대에 물리기 위해서 구멍을 파주는 것을 센터 구멍이라고 합니다. 센터 구멍도 마찬가지로 사십칠 번, 사십팔 번 규격을 보면 센터 구멍에 보면 에이, 비, C형이 있는데 우리는 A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형에서 기준 치수가 여기 호칭 지름인데 뭐 일반적으로 이 밀리미터를 많이 팝니다. 그래서 요 이 밀리미터짜리 요런 치수들을 여기 규격집을 보고 치수 기입을 하면 되는데 쓰리디에서는 일반적으로 센터 구멍 표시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투디에서는 반드시 투디 센터 구멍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사십팔 번의 센터 구멍 표시 방법, 여기 보면은 저희는 센터 구멍 표시를 반드시 남겨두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센터 구멍 표시를 합니다. 그때 규격은 케이에스에이 아이에스오 육사일일 다시 일 요것을 씁니다.
아랫부분, 아랫부분에 보면 호칭 방법의 예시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A형을 쓰기로 했고 이와 사 점 이오, 이 값은 어디서 나오냐 하면은 이 밀리미터를 했을 때 큰 지름을 사 점 이오로 한다. 이 값을 참고로 해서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 부분에 클릭을 하고 스케치를 잡고 들어갑니다. 자, 먼저 형상 투영을 해서 이렇게 형상을 이런 식으로 투영을 해줍니다. 그래서 선으로 클릭을 하나, 끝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치수는 자, 뭐 정해진 건 아니지만 보기 좋게 이 밀리미터 정도 띄워주고요. 거기에 중심선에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려줍니다. 치수를 중심에서 여기까지 치수가 삼십 도 이렇게, 여기도 여기까지 삼십 도 이렇게 하고요. 튀어져 나온 거는 자, 자르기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인으로 이, 여기 끝점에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또 라인도 이렇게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요, 요 높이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선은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치 마무리 이렇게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글씨를 쓰면 됩니다. 주석에서 텍스트로 자, 여기에 하나를 적어주고요. 위쪽에는 케이에스에이 아이에스오 육사일일 이렇게 적어주고요. 이거는 조금 길게 이렇게 늘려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늘려주고요. 아래쪽에도 텍스트로 이렇게 적어줍니다. 아래쪽에는 에이 이 슬래시 사 점 이오 콤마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거칠기 Y 이렇게 어, 들어갈 자리를 남겨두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센터 구멍까지 다 그렸고요. 그리고 여기에 도면을 보면은 어, 여기 오일실이 들어가는 부분에 요런 부분, 요런 부분에 오일실이 나중에 요렇게 삽입을 해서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끝부분에 라운드를 줘야 됩니다. 오일실 모따기 라운드를 두 군데를 줘야 되는데 뭐 굳이 저희는 그렇게 주지 않고 요렇게 그냥 모따기 일 밀리미터 요렇게 줬습니다. 시간이 남는다면 라운드로 오일실의 축 부분의 모따기 부분을 주면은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축 부분에 거칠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축의 거칠기는 일단 다른 부품보다 정밀한 부품입니다. 그래서 대표 거칠기가 X고요. 괄호 안에 거칠기 Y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도면에는 Y가 들어갈 부분만 거칠기 Y를 표시해주고 나머지는 다 대표 거칠기 X로 지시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 키가 들어가는 부분과 멈춤 링이 들어가는 부분은 거칠기를 X로 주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 거칠기로 표현을 하면 되고요. 나머지 거칠기 Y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은 여기에 베어링이 들어가는 부분은 베어링 끼워 맞춤, 그리고 오른쪽에 V벨트가 들어가는 헐거움 끼워 맞춤으로 표현하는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 그리고 여기에 센터 구멍, 요런 곳만 거칠기 Y를 넣어주면 됩니다. 거칠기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석에서 곡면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여기 클릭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계속 거칠기 Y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전 명령어를 계속 실행을 하죠. 계속 Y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센터 구멍 같은 경우에는 두 줄로 표현을 해줬고요. 또는 한 줄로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거칠기를 다 넣었고요. 전체 거칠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거칠기는 곡면을 클릭을 하는데 여기에 주석을 클릭을 해보면 오 밀리미터짜리 여기 조금 큰 거, 일반 거칠기가 이 밀리미터짜리였다면 큰 것은 오 밀리미터짜리를 클릭합니다. 오 밀리미터짜리를 클릭을 해서 클릭 계속 여기에 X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요. 간단하기 때문에 여기 하나 같이 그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Y 이렇게 두 개를 그립니다. 높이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맞추면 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를 써서 이쪽에다가 이 번이죠. 이응 한자 탭. 자, 여기 그리는 방법 저 지난번에 했습니다. 이응 한자 탭 이렇게 해서 자, 이 번 클릭을 하고 요것은 칠 밀리미터 정도, 칠 밀리미터로 굴림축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클릭해서 클릭해서 쉼표 한 스페이스바 네 번 괄호 닫고 여기도 칠 밀리미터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요것은 대표 거칠기는 굵은 실선으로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드래그를 해서 여기에 영 점 오 밀리미터 외형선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가운데 쪽에 가운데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축 부분은 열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주소에다가 열 처리 부분을 적어줬고요. 아니면 여기에다가 그냥 여기다가 적어줬습니다. 클릭을 해서 열 처리 에이치알씨 오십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요것은 이 밀리미터 정도로 맞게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열 처리, 여기 전체 열 처리 이렇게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 열 처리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열 처리 해야 되는 부분만 여기 굵은 일점 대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되고요. 또는 대표 거칠기 밑에 또는 주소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 축에 기하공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기하공차는 일반적으로 축 중심에다가 기하공차 datum을 넣습니다. 이 축 같은 부분만 여기에 중심에다가 기하공차를 넣고 나머지는 다 축의 치수기입의 아랫부분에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축만 여기 중심에다가 넣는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datum은 넣으면 되고요. 어떤 부분에 기하공차를 넣느냐면 여기에 뒤에 끼워 맞추 공차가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만 기하공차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때 기하공차는 흔들림 공차를 넣고 영 점 영영팔이나 영 점 영영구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datum을 클릭을 해서 어, 여기를 하나 클릭, 마우스 오른쪽, 여기를 자, 우리는 B로 주고요. 여기에다가 튀어, 튀어 나오게, 그리고 자, 기하공차를 형상 클릭을 해서 여기를 클릭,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한 상태에서 컨트롤 누르고 여기에 흔들림 공차 영 점 영영구 이를 클릭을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형상을 클릭하고 똑같이 B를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축에 거칠기와 기하공차를 기입을 하면 되겠습니다.